주간으로 증시가 전반적으로 안 좋았습니다. 8월 초에도 블랙 먼데이라 그래서 기억나시나요? 불과 딱 한 달 전 8월 첫째 주에 쇼크가 있었는데, 야, 데자뷰라고 느껴질 만큼 비슷하게 9월 첫째 주 경제지표 발표되면서 또 급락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기 좀 또 나눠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 주간 5%대 급락하면서 여기 그래프 보이시죠? 8월 초에 블랙 먼데이 쇼크 많이 빠졌었다가 V자 반등을 하나 싶었는데 힘없이 9월 초에 마이너스 5%대 주간 급락을 하면서 지금 마이너스 10.9% 조정장 진입을 다시 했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래서 S&P 500도 올해 최악이고요. 나스닥도 올해 최악의 한 주를 기록할 정도로 좀 급락세가 심했다. 그래서 빅테크 대부분 다 빠졌고요. 역시 많이 올랐던 만큼 엔비디아 마이너스 12.6%, 지난주에도 많이 빠졌었는데 또 빠졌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도 9.5% 빠졌어요. 그래서 많이 좀 부진했고, 그리고 뒤에도 말씀드릴 거지만 9월에 저주다 그래서 9월이 부진할 거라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월초부터 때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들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같이 또 힘냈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제 몽키도 여기 계좌 보면서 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스닥 다시 조정장 마이너스 10.9%, 빅테크, 빅세븐은 마이너스 15%, 반도체가 역시 변동성이 큽니다. 고점 대비 23.7% 많이 빠졌습니다. 빅세븐도 대부분 조정장에 재진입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이거 다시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은 요게 특이사항입니다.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장표가 뭔가요? 라고 하시면 제가 요 장표를 말씀드릴 것 같아요. 11월, 12월 연속 빅 컷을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번 주 처음이고 올해 들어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9월달 당장 얼마 안 남았잖아요. 9월 18일 날 미국 FOMC를 하는데 거기서는 빅 컷까지는 아직 아니고 거기서는 5.5%에서 5.25로 빅 스텝이 아니라 그냥 일반 금리 인하 25bp 0.25%포인트 내린다가 아직 압도적인데, 확실히 대선 전이라서 연준도 이제 긴급하게 내리지 못한다고 반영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특이사항이 여기 대선 끝난 직후, 대선이 11월 5일이니까 대선 다다음 날 열리는 11월 7일부터 갑자기 big step을 한다는 겁니다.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쇼크로 인한 패닉 컷을 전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시가 이제 조정 명분으로 좀 삼았는데요. 그러니까 또 언제는 뭐 금리 인하를 빨리 한다고 하더니 이제는 시장이 조금 조금씩 천천히 내리는 게 좋은 거지 이렇게 급격하게 내리는 건 좋은 게 아니다. 쇼크로 인한 거다. 이러면서 또 이제 말 바꾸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쨌든 시장의 기조는 빅 컷을 이렇게 하는 건 좋은 건 아닐 거다. 뭔가 쇼크가 오니까 9월 이후에 고용지표 실업률이 막 급등한다던가 어떤 외부 매크로 위기가 온다던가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안 좋을 거다를 반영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채권시장, 증시, 환율, 외환시장 다 변동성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주간 시장이 주요하게 우려하는 사항에 대해서 정리해왔는데요. 일단 한 주 동안 시장이 두 번의 급락이 있었습니다. 화요일 날하고 금요일이었었는데 주 초반에는 제조업 지표 쇼크가 나왔고 또 AI 투자가 본격 둔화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 경제 지표 때문에 1차 급락, 그리고 금요일 날 주 후반부에 2차 급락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연준 위원이 빅 컷을 할 수도 있다. 이러니까 시장이 야 이거 뭔가 있나 보다, 걱정해야 되나 보다. 그래서 이제 금리 급격하게 내리면 달러 약세가 오면서 야, 이제 지난번 8월 달에 블랙 먼데이를 만들었던 일본 엔화 강세 이거 또 오는 거 아니냐, 안 그래도 지금 일본 금리 인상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일본발 쇼크 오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악재들이 해소가 안 되는 모습입니다. 계속 경제 지표에도 민감하고 일본에도 아직도 엔화도 흔들흔들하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요인들이 많이 작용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사들 막 나오는 겁니다. 이제는 이제 빅 컷을 해도 침체 막기엔 늦었다 이러면서 이제 겁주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도 많으신 분들도 있고 한데 이것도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요약을 해드리긴 했지만 일단 고용지표 보시면 그렇게 막 침체가 임박했다 보기 어려운데, 고용지표보다도 여기 고용지표 끝나고 나서 이제 연준의 매파로 불리는 이 월러 이사가 갑자기 이제 빅 컷을 할 수도 있다, 이런 간접적인 가능성을 암시하니까 시장에 놀랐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는데 필요하다면 공격적으로 움직일 거다라고 하니까 이제 야, 이거 뭐 있나? 걱정해야 될 요인들이 있는 건가? 왜 이렇게 좀 이런 말들을 하지? 라고 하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격한 금리 인하를 오히려 이제는 부정적으로 시장이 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었고, 역시 가장 많이 빠진 거는 반도체와 AI 주도주입니다. 제가 주요 AI와 반도체 주식들 중에 한 주간 가장 많이 빠진 순으로 나열해봤습니다. 반도체 ETF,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반도체 ETF, 대표적으로 SOXX도 있고요. 이 반도체 ETF도 8월 블랙 먼데이 저점까지 다시 근접하고 있습니다. 최고점 대비 25% 빠졌던 게 그 블랙 먼데이 저점이었는데요. 지금 그 저점에 다시 근접하고 있습니다. 여차하면 저점 깨고 내려가는 거니까 좋지 않죠. 그래서 주간으로 거의 10% 가까이 빠졌고요. 그리고 많이 빠진 거 제가 잠깐 요약해드리면 ASML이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최첨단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네덜란드 기업인데 미국에 상장돼 있는 ASML은 네덜란드 정부에서 수출을 추가로 규제한다. 조정 핑계인 거죠. 그래서 주간 제일 많이 빠진 반도체 관련 주식 중에 하나였고요. 야, 최고점에서 32% 넘게 빠졌습니다. 아, 이거 저점 뚫고 내려가고 있거든요. 거의 시가총액 3분의 1이 날아간 거니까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와 함께 AI 대장주, 이번 최대 수혜주로 불리는 올해 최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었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 그래서 엔비디아에게 서버를 납품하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제품을 납품하는 이 회사도 주간 13% 또 빠져서 올해 수익률이 36%로 꼬꾸라졌습니다. 원래 올해 수익률이 얘도 100% 넘어갔었거든요. 한때는 얘가 엔비디아보다 올해 수익률이 좋았던 회사입니다. 주가 기준으로 최고점에서 반토막도 더 났습니다. 야, 이것만 보면 거의 이미 반도체 침체 쇼크 수준입니다. 70% 빠져있고 전력 관련 회사들, 주도주들도 10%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이라고 해서 아마 요거 투자하신 구독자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AI 통신 네트워크 반도체 대표 기업으로 탄탄한 우량주기도 해가지고 많이 투자하셨을 것 같은데 또 실적 발표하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서 주간으로 12% 넘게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하고 차익 실현이 많이 나왔고, 이번엔 브로드컴이 실적 발표하고 차익 실현 나오면서 점점 계속해서 이제 AI 피크 아니냐, 이제 반도체 사이클 좀 쉬었다 가는 거 아니냐, 그런 우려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좀 더 얘기 나눠보겠지만 상당히 지금 고점에서 20%, 30% 이상 빠지는 주식들이 나오고 있다. 흔하지 않은 케이스인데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이미 충격이 많이 큰 상황이고, 이제 일단 그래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이번 주 가장 주목받았던 자료 중에 하나가 요건데, 결국은 이번 사이클은 AI가 꺾이면 끝인데, 그렇잖아요. AI, 엔비디아 꺾이면 이제 사실상 이번 강세장 종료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런 지표들이 나왔습니다. 연달아서 나온 게 왼쪽에 제조업 선행 지표인 이 신규 주문량도 갑자기 급감하고, 그래서 야, 이거 지금 제조업 지수가 침체급 쇼크를 지나서 이제 회복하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이제 금리 인하도 있고 하니까 회복이 아니라 더 나빠진다고 하니까 요것도 일단 8월에 이어서 이번 달도 좀 걱정을 키웠고, 오른쪽 보시면 이제 요게 미국의 AI 투자 흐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로 주목을 많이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증권사들에서는 올해 모든 지표 중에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는 증권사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제조업 투자의 대부분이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요게 지금 근데 생각보다 더 빠르게 둔화되면서 야, 이제 AI peak out 아니냐 이런 우려가 더 커진 거죠. 그래서 요거만 보면 그렇게 느끼실 수 있고, 또 실제로도 여기도 제목도 보시면 경기 침체에는 장사 없다. 만약에 이제 실제로 미국이 경기 둔화를 넘어서 침체 국면에 들어서면은 지금 뭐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한테 사실상 돈 대주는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런 빅 테크 이런 회사들이 지금 엄청난 돈을 쏟아 부어가지고 엔비디아 주가 끌어올리고 돈 벌게 해줬는데, 이 얘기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돈 잘 벌고 침체에도 방어 잘하는 그런 기업조차도 침체나 경기 둔화 쇼크 오면은 투자금을 대폭 줄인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현실화되면은 엔비디아나 AI 주도주 꺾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우려가 이번 주에 월가에 붙으면서 AI주들 반도체가 다 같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조정 핑계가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실상 버는 돈의 절반 가까이를 엔비디아에 다 때려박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데이터 센터 AI에 투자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피크 아웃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번 반도체 사이클 그래서 여기서 시즌 종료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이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빨간색이 반도체 사이클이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4년 주기를 가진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투자하시는 국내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더 잘 아시는데 이렇게 주기가 있죠. 아무래도 경기 민감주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번 사이클은 여기서 종료되는 거 아니냐 라는 기사들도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슈퍼 사이클이 아니고 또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냐. 그거 아니다. 반박하시는 거죠. 단기 가격 정체되는 거지 우려할 단계 아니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우려들이 좀 반영되면서 주가가 막 20%, 30% 빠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려사항이었고 반박하는 긍정론도 있습니다. 제가 긍정론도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제가 이 리포트는 공유 드릴 겁니다. 이제 하나투자증권에서 좋은 리포트를 내주셨는데 미국 경기에 대한 침체 우려는 일시적이다, 과도하다, 특히 착시 현상이다. 왜 착시인가 제가 좀 흥미로워서 봤더니 지금 11월 초에 예정된 미국 대선 때문에 일시적으로 지표가 부진하게 나오는 거다. 그래서 왜인가 봤더니 지금 제조업이나 이런 쪽에서 설문조사 해봤더니 대선을 앞두고 주문을 보류하고 있다는 응답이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일단은 대통령 누가 될지 모르니까 투자를 밀어놓자. 그러니까 투자를 다 미루니까 경제 지표가 확확 나쁘게 나오는 것 뿐이다. 일례로 지금 막 재고가 갑자기 쌓이고 있어서 시장이 걱정하는데 그것도 트럼프가 혹시 되면은 막 관세 전쟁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 지금 미리 중국이나 이런 데서 수입해가지고 앞당겨가지고 재고가 막 급증하는 걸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안 팔려서 재고가 쌓이는 게 아니고 지금 기업들이 혹시 트럼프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대선 불확실성 때문에 막 중국이나 이런 기업들한테 미리미리 주문 땡겨가지고 받아서 재고가 쌓인 거고, 투자나 주문은 뒤로 밀어놨기 때문에 이런 경제 지표에 부진한 결과가 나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 말씀드리면 11월 대선 불확실성을 주가가 미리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 직후에 이런 불확실성은 싹 해소되면서 경제 지표도 다시 좋게 나오면서 주가도 다시 반등을 시작할 거다라는 긍정론입니다. 결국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들 이제 들으셨겠지만 9월, 10월 부진론, 일시적인 부진론에 한 표를 던지는 거죠. 본격 침체 진입이 아니라 그냥 일시적인 경제 지표 둔화에 불과하다. 9월, 10월 계절성의 하나의 영향일 뿐이다. 대선이 있는 해는 9월, 10월 특히 부진했는데 올해도 그런 것뿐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준에서도 설문 결과를 조사했는데 리치몬드 연준에서 결과 조사한 거 보니까 왼쪽 보시면 기업들한테 설문조사한 거예요. 그랬더니 실제로 올해 대선 때문에 투자를 연기했다라는 응답이 대다수였고 혹은 축소했다, 투자 규모를 줄여놨다. 아, 지금 대선이 뭐 해리스가 될지 트럼프가 될지 아직도 모르겠다. 좀 긴가민가 하잖아요. 그렇죠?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지금. 그러고 무기한 연기했다라는 응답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관없다라는 응답 제외하고는 이렇게 투자를 연기, 축소, 보류했다는 응답이 많다라고 설문조사가 나온 거 보니까 아, 실제로 확실히 대선 앞두고는 기업들도 함부로 뭔가를 결정하기가 쉽지 않겠죠. 당연히 그렇겠죠. 지금 그 트럼프랑 해리스랑 완전 공약들이 대치되는 게 많고 하니까 제가 기업의 CEO여도 재무 담당자거나 의사결정권자여도 함부로 지금 두 달 남기고 투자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있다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이제 제조업 기업들 투자 계획 발표된 거 종합해 보니까 여기서 이제 멈칫하고 있다. 더 시원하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약간 주춤한 게 긍정론자의 입장에서는 대선 앞두고 살짝 보류했다가, 그러니까 올해 11월, 12월 내년은 이게 쭉쭉 올라갈 거다. 제조업 본격 회복, 경기 사이클 회복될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리포트 내주신 DS투자증권 애널리스트 분들도 금리 인하 이제 올해 9월 달에 시작되고 그러면 이제 자금 조달 비용, 즉 대출 비용도 낮아지고 대선 불확실성도 해소되고 나면 비로소 실물 경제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올해만 지금 9월, 10월만 잘 버티면 내년은 꽃밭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유도 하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주말에도 지금 이제 외신에서 속보로 막 다뤘던 헤드라인이 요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유세 현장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달러 안 쓰는 나라들 관세 100% 때릴 거다. 이렇게까지 이제 강경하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실제로 대통령이 돼서 현실화 될지는 미지수지만 그래도 대통령 후보가 이렇게 말하니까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세게 말했습니다. 트럼프가 달러 패권 지킬 거다. 그래서 달러 쓰지 않는 국가는 관세 100% 부과. 상대가 뭐 만약에 중국이라고 얘기는 안 했지만 사실상 언론은 중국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중국이나 뭐 러시아나 이렇게 좀 미국에서 탈달러 하려고 하는 나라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나라들 어쭈 달러 안 쓰려고 그러면 관세 때린다. 너네는 이제 미국하고 이제 거래는 끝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협박 아닌 협박을 하는 거고 엄포를 놓는 거고, 상대가 관세 우리한테 부과한다. 그럼 우리도 철저히 보복 관세를 때릴 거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런 말을 하니까 당연히 시장은 불확실성을 높게 사는 거겠죠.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모든 투자나 의사결정이 다 동결, 보류, 축소되면서 지금 9월, 10월은 경제 지표가 나쁘게 나오는데 그게 착시 현상일 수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럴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번이 기회, 9월, 10월 빠지면 매수. 근데 아니다. 이거 그것 때문 아니야. 대선 때문이 아니고 경제가 지금 미국 경제가 본격적으로 꼬꾸라지는 거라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 9월, 10월이 매수가 아니고 이제 오히려 현금 비중 늘려놓고 뭐 예를 들어서 침체를 대비한다거나 더 큰 쇼크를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뭐 예측이 불가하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있었고, 예를 들어서 지금 주중에 트럼프가 그린 뉴딜, 즉 바이든 정부의 친환경 정책은 역대급 사기다. 자기가 대통령 되면 다 되돌릴 거다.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10조 달러짜리 친환경 정책 폐기할 거다. 돈이 완전 낭비되고 혈세가 완전 휴지 조각처럼 줄줄 흐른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돌아오는 주 영상 보신 시점에 화요일 날 9월 10일 날 해리스와 트럼프 첫 토론이 있습니다. 사실 원래는 두 번째 토론이어야 되는데 바이든이 이제 사퇴하면서 첫 토론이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막 싸울 텐데 당연히 증시도 지금 누가 될지 지지율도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으니까 불확실하고, 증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거든요. 차라리 한 사람이 된다 그러면 대비를 하는데 차라리 트럼프가 지지율이 확 올라가면 오히려 증시는 불확실성 제거라 그러면서 들어 올릴 수 있는데 지금은 누가 될지 모르니까 하루하루가 시장이 싫어하는 불확실성이 가득한 시기인 거죠. 그래서 그 핑계를 삼아서 9월, 10월 조정주기 딱 좋은 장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신중론적인 리포트에서는 지금 AI 투자가 확실히 꺾이고 있는데 이게 대선 앞두고 좀 일시적으로 둔화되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이제 AI 투자가 피크 아웃 한 건지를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다라고 리포트를 내놨는데 제가 이것도 같이 공유 드릴 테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게 뭐라 쉽사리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도 일단 지금까지 제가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이제 9월, 10월 금리 인하 명분이자 대선 불확실성으로 인한 일시적인 증시 조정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생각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아직 결과가 나와야 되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월요일 날 애플이 신제품 행사를 하는데 제가 요거 보고 자료는 좀 보고 아쉬웠던 부분은 하필 또 애플이 행사하고 나서의 단기 주가는 좀 좋지 않았다라는 통계를 또 어떤 애널리스트 분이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봐도 2007년 애플의 아이폰 출시 이후에 매년 출시됐던 애플 행사 이후에 주가는 약간 부진을 했더라고요. 약간 sell the news라 그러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러는데 내일 만약에 애플 행사하는 날에 뭔가 AI나 뭐 이런 기대 이상의 뭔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 진짜 뭐 별거 없다 하면 이제 실망 매물이 좀 나올 수도 있고, 애플이 시총 1등이기 때문에 애플이 빠지면 나스닥도 조정 받겠죠. 조정 핑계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애플이 별거 없다고 하면 또 그 핑계 삼아서 반도체나 애플 관련주나 AI, 또 한국도 애플 관련주 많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합니다. 그래서 애플 행사도 또 하나의 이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제가 지난주도 한번 소개드렸지만 9월에는 이렇게 약간 안 좋은 조정 재료들이 많이 부각이 되더라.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또한 지나가리라지만 조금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지금 한 구독자분 라이브 채팅에서 지금 그냥 계좌 지웠다, 9월 10월은 안 본다 라고 하셨는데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자꾸 계좌를 열어보니까 아, 막상 알면서도 이게 계좌가 녹아내리니까 저도 이제 반도체도 비중이 큰데 약간 그래서 저도 요즘 이렇게 수익률 표를 안 열어봅니다. 일부러. 뭐 어떻게 보면 계좌를 지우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아무튼 그 정도로 9월은 조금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하자 이렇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변동성이 엄청 크기 때문에 레버리지나 방향성 베팅 절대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올랐다가 내일 내렸다가 오늘 올랐다가 막 이런 식으로 아주 장난을 많이 치는 변동성이 커지는 계절이 다가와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매크로 예측, 지금 뭐 침체가 오냐 마냐, 뭐 대통령 누가 되냐 이런 것도 참 맞추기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주가의 단기 저점 고점도 참 맞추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모드로 관점을 조금 더 대선 이후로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 지나갈 일이니까요. 대통령이 누가 되든 제 생각에는 미국 증시는 다시 우상향을 이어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더라. 과거 장기 사례를 봐도 그렇고 미국 증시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스트레스 받으시겠지만 약간 9, 10월은 조금 여유를 갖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시장이 걱정하는 것들 대부분 다 매크로적인 건데요. 뭐 경제 지표가 안 좋아서 침체가 온다 만다, 대선 누가 될지 모르겠다, 일본이 금리 인상해서 뭐 엔화가 강세가 되고 달러가 약세가 되고 막 머리 아픈 얘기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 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또 시장이 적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단기 불확실만 참고하시고 리스크 관리는 하시면서 투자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봤고요. 참고로 팔란티어라는 기업과 델이라는 기업 S&P 500 지수에 신규 편입됩니다. 주주분들 축하드립니다. 좋은 소식이죠, 어쨌든. 그래서 시간 외로 상승하긴 했었는데 S&P 500 지수에 편입된다는 것은 그래도 미국 우량주 500개 인증 마크를 달아준 셈입니다. 그래서 AI 보안 팔란티어, 그리고 서버 PC, AI 또 수혜주죠, 델. 올해는 확실히 AI 관련주들이 계속 S&P 500 지수에 편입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쉽지만 아메리칸 항공이라고 하는 아메리칸 에어가 편출되고요. 쫓겨나는 겁니다. 500 지수에서. 그리고 Etsy라 그래서 이게 코로나 최대 수혜주였거든요. 수공예품, 핸드메이드 전자상거래 플랫폼이었는데 결국 코로나 끝나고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쫓겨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느끼는 점은 S&P 500 지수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 투자하면 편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알아서 시대의 흐름에 맞는 종목들을 편입해주고 좀 시대에 뒤떨어졌거나 더 이상 따라오지 못하거나 그런 주식들은 알아서 S&P 500 지수에서 편출을 시킵니다. 쫓아냅니다. 그러니까 모범생, 우등생들만 계속 모아서 지수가 우상향하게끔 만드는 그런 작업을 S&P 500은 3개월마다 알아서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머리 아프다, 본업에 충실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일수록 시간 없잖아요. 우리가 개별 종목 스트레스 받으신다고 생각하는 분이실수록 S&P 500 그냥 계속 모아가시면 알아서 좋은 종목을 비중을 늘려주고 별로인 종목을 빼주고 하는 작업을 해준다. 저는 뭐 포트폴리오에 늘 S&P 500 나스닥은 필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말씀드려봤고요. 요거는 9월 23일부로 적용됩니다. 분기마다 한 번씩 이렇게 rebalancing이라는 걸 합니다. 9월 23일 월요일부터 적용됩니다. 그렇게 돼서 주간 정리 한번 해봤는데요. 한 주간 이슈들이 많습니다. 월요일날 아이폰 신제품 공개하는데 좀 이번에 뭔가 서프라이즈를 줬으면 좋겠는데 별게 없으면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한국 시간으로는 10일 오전 새벽 2시입니다. 그리고 화요일날 미국 대선 후보 토론 있습니다. 이제 해리스와 민주당 해리스와 공화당 트럼프 첫 토론이 되기 때문에 요거에 따라서 또 이제 지지율이 또 격차가 벌어질 수도 있고 뭐 엎치락 뒤치락 할 수도 있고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요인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수요일 목요일 물가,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발표되는데 이제는 물가는 당분간은 크게 영향 없을 것 같습니다. 대놓고 연준 위원들이 이제 물가 잡혔고 고용만 보겠다 할 정도로 이제 물가는 조금 영향도가 많이 내려가서 크게 제 생각에는 영향 없을 것 같고, 참고로 수요일 날 골드만삭스 컨퍼런스에서 젠슨 황이 연설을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엔비디아의 어떤 반등을 노려줄지, 젠슨 황이 말을 기깔나게 잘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또 비전을 제시할지 이건 또 봐야겠습니다. 이것도 안 먹힐 수도 있고, 돌아오는 주는 아이폰 공개, 대선 TV 토론, 소비자 물가, 물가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왼쪽에 정리해놨지만 9월 18일 날 FOMC 미국 금리 결정 있죠. 그 전까지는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뭐 빅 컷을 하느니 금리 인하를 한 번 하느니 두 번 하느니 나중에 11월, 12월에 몇 번을 하느니 이러면서 계속 시장의 관심사가 온통 매크로 쪽으로 좀 쏠릴 것 같고, 또 9월 20일 날 또 일본 사실상 총리를 결정한다고 봐도 무방한 선거와 함께 일본의 금리 결정 회의도 있어서 당분간은 엔화 강세다, 미국 달러 약세다 이러면서 또 이제 엔 캐리 트레이드 어쩌고 하면서 막 겁주는 그런 이슈들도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9월 공포만 좀 이겨내면 10월 달에는 테슬라 행사도 있고 기업들의 또 AI 이슈도 계속되고 11월 5일 미국 대선만 지나면 또 불확실성이 많이 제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한 주 많이 힘들었는데 같이 잘 이겨냈으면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힘내시고 또 한 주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드디어 미국의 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제 본격 다가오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22년 급격했던 금리 인상 이후에 가장 큰 금융시장의 변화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보통 이런 큰 변화가 있을 때마다 좋은 투자 기회가 찾아오곤 하는데요. 아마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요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에 다가오는데 어떤 주식에 어떻게 얼마만큼 투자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제가 올해 출시한 미국 주식 마스터클래스에서 속 시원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는 어떤 주식들이 특히 유리한지, 또 제 실제 투자 사례를 담아서 금리 인하할 때, 금리가 하락 사이클 다가올 때 어떤 주식들을 어떤 비중으로 어떻게 확대하는지, 어떤 주식들을 반대로 축소하는지 이런 것들을 또 담아놓고 구독자분들께서 앞으로 평생 활용하실 수 있도록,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하는 노하우와 방법을 제 강의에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특히 앞으로도 이런 감정이나 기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투자가 아니라, 또 일회성에 그치는 투자법이 아니라 평생 계속해서 오래오래 미국 주식 투자하시면서 활용하실 수 있는 아주 실질적인 노하우들로만 제 강의에 담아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은 제 영상 댓글 더보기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